회장님께서는 사단법인 대한민국 풍경야생화협회 설립을 위해 남다른 열정과 헌신을 다했을 뿐 아니라 전국 야생화 회원들의 화합과 발전에 귀한 공이 크므로 그 고마운 뜻을 이 폐에 담아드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일 한국자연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총재 최상호. 기념 기념은 두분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. 자연예술 발전에 헌신하여 왔으며 특히 사단법인 대한민국 풍경야생화협회 설립에 귀한 공이 크므로 그 고마운 뜻을 이 폐에 담아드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일 한국자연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총재 최상호. 공로상 성현수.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일 한국자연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총재 최상호. 공로상 김효순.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일 한국자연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총재 최상호. 공로상 윤태현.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일 한국자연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총재 최상호. 단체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.
창립자에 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당회장 회장님의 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
어, 이 값진 자리를 또 더 값지게 해주시기에 오늘 많은 내빈님들이 참석하셨고 또 많은 회원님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. 지금 현재 우리 조금 전에 이수상 사모님이 홍준표 대통령 후보가 유명하는데 아까 물어보니까 누가 말씀드렸어요. 그래서 홍준표 대통령 후보 사모님 여사님께도 참석해 주셨고 이 또 아름다운 장소를 제공해 주신 우리 오시장 총장에게도 정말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또 의뢰에서 오신 우리 이부영 전 국회의원도 참석해 주셨고 군수님과 모든 임원님들이 참석 일일이 다 이름을 거론 못하지만은 많이 참석 정말 오늘 이 전시회가 값지고 의미 있는 전시회가 아닌가 싶습니다. 야생화 그 풍경협회가 오늘 여기까지 가게 된 육 개월 전부터 이렇게 준비를 열심히 해와서 정말 오늘 이 값진 전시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우리 전국에 열다섯 개 지부가 있는데 각 지부와 회원님들이 참석 정말 축하와 격려와 박수를 한없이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야생화는 정말 눈과 비바람을 맞아야만이 좋은 작품이 나오고 좋은 또 주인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아름다운 주인을 만나서 오늘 인내와 정성을 흠뻑 쏟아부어서 이렇게 좋은 작품이 나와서 오늘 관객들이 와서 정말 빵 쏟아오는 그런 작품들이 아닌가 싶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웃나라 일본에 가게 되면은 호이라는 금붕어가 있죠. 그 금붕어는 어항에 키우게 되면은 오 센티미터밖에 자라지 않지만 어항보다 더 큰 연못에서 키우게 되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자라납니다. 연못보다 더 큰 호수에서 키우게 되면 일 미터 이십 대 백으로 자라납니다. 왜 오늘 제가 물고기를 호이란 물고기를 곁들여 봤냐면은 사단법인 풍경 야생화협회도 지역사회가 전국에 나서 사랑받는 호이란 고기처럼 이렇게 큰 협회가 되었음에서 한번 곁들여 봤습니다. 오늘 참석하신 내빈님과 회원께서는 일 년 내내 삼백육십오 일 동안 감기만 안 걸리시고 늘 건강하시고 요즘 코로나가 전국적으로 상황이 많이 하신데, 어, 준수 법규를 잘 지켜서 건강하게 이겨내시고 하시는 사업이 잘 되시고 늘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.
마치겠습니다. 두 분들 여기 들고 한번 찍으시죠.
도지사 소관할 때가 참 재밌고 잘했거든요. 또 이제 우리 박애자 회장님 식구들이 경남도에 많으세요. 저는 이제 저희 남편 고향이 경남 창녕이잖아요. 아, 그래서 어, 남편 고향이기 때문에 저도 고향 가서 조그맣게 하지만은.